어, 열심히 육삼삼 원칙을 지키라고 해서 외쳐왔습니다. 어, 세이브 코리아에서는 제가 공동준비위원장이었지만 이제 세이브 코리아는 안타깝게도 여러 가지 개-, 사정이, 피치 못할 사정이 발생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세이브 코리아는 일단락은 짓고 그 전국의 조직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금 한국의 가장 급박한 위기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공명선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공명선거의 문제를 어떻게 하든지, 어, 우리가 이뤄야 되는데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는 현실적인 제약, 그리고 본투표까지 지금 사전투표랑 불일치되는 문제를, 어, 법을 바꾸지 않고 규칙만을 바꿔서 가능할 수 있다면, 어, 사전선거만큼이라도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, 이런 취지로, 어, 앞서 말씀하신 황도수 교수님이 고문으로 계시고요. 박주현 변호사님, 박성현 대표님, 어, 그분들 공동대표, 또 전한길 강사님이 공동대표로 돼 있고, 국민수사대의 대표인 박수영 대표님과 저, 그리고 세이브코리아의 준비위원장이셨던 홍호수 목사님이 함께 공동대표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펜앤마이크, 어, 대표님께서도, 어, 우리가 손영세 대표님도 같이 공동대표로 돼 있고, 남은 또 지금까지 열심히 부정선거 문제를 다루셨던, 어, 우리 민영호 대표님도 이렇게 협력단체로도 계시고, 어, 여러 분들과 다 네트워킹을 지금 하고, 어, 지난 사월 십육일에 일단 저희는 출범식을 했습니다. 또 그러면서 저희들의 취지가 뭐였냐면, 우리 단체가 무엇을 주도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어떤 단체든지 연대하고 협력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 되겠다. 이재명이 당선되도록 방치하면 안 되겠다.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싸워왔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정말 황도수 교수님께서 연락을 해주시고 또 안규훈 사무총장님 또 초대해 주셔서 이런 자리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제가, 어, 선거관리위원회에 지금 좀 아까까지 통화를 했는데, 어, 일곱 가지 안에 대해서 요청했습니다. 사전 선거에 대해서 규칙 개정하는 부분을 요청을 해서 공문을 보냈는데 이 직원들이 아직까지 올리지